짠! 하쿠 안녕하세요. 오늘의 하쿠입니다. 엄마가 이 오두막으로 동영상을 처음 촬영했기 때문에 이 손 떨림 어떡할 건데. <laughs> 무거워요. 하쿠양, 엄마 보자. 이 조용. 자, 야, 야, 어떡해. 요, 야, 아, 이쁘다. 눈 좀 똑바로 떠보시지. 어? 시크한 고양이. 응? 아, 이쁘다. 이건 사진으로 남겨야 되는데. 아, 너무 이쁘다. 응? 동영상 테스트이기 때문에. 어머, 너무 이쁘다. 우리 야옹이. 야옹. 하쿠 야옹. 하쿠. <laughs> 너무 예뻐. 얍, 얍. 화. <laughs> 일단 여기까지 해볼게.